현재 대한민국의 17세 이하 축구대표팀 성적은 2002년 아시안컵 대회 우승 이후로 최대의 황금기이며 지금에 이르기까지 수십 년 동안 훈련 시스템을 갖추고 21년 만에 정상에 도전한다. 성인 대표팀에서 봐왔던 문제사항은 전혀 보이지 않으며 어린 선수들의 밝은 미래와 기회가 이번 경기를 통해서 보였고 다만 불가항력적인 중국 심판의 편파 판정만이 주된 변수였다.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17세 이하 국가대표팀 선수들이 4강 진출 확정시켜버리면 그와 동시에 다시 아시아에서 일본과 결판을 지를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17세 이하 대표팀의 경기 분석 결과가 매우 비밀스럽게 알려지며 전세계 외신과 각종 해외 메이저 우승 기록이 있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 17세 이하 대표팀 선수들을 동시에 주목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러한 4강 진출과 월드컵 티켓 확정이 더욱 뜻깊은 것은 1986년과 2002년 우승컵을 두 차례 들어 올린 이후 약 21년 만에 우승을 재도전하는 것인데요. 아직 우승을 한 것이 아닌데 놀라운 이유는 4강 진출이라는 기록까지 달성하기 위한 과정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의 감동적인 스토리와 경기 중간중간 포착된 선수들의 귀한 세리머니 행동마저 화제가 되어버리면 우리 한국 대표팀 선수들을 상대하는 타국가 선수들에게 상당한 공포를 심어주기 때문인데요. 이번 대회 4경기에서 14골을 터뜨리며 막강 화력을 자랑했고 진정으로 경기를 즐기는 선수들의 모습에 해외에서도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하지만 경기 중간마다 중국 심판의 어이없는 판정으로 인해 자칫 감정적으로 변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 대한민국과 태국의 경기를 총괄 분석하던 ESPN 전문 분석관들이 발언했습니다. 대한민국과 태국의 경기는 심판으로 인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변수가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했다. 우리는 대한민국과 태국의 경기를 분석함에 앞서 대한민국의 대승을 미리 짚었다. 하지만 태국 선수들은 마치 무에타이를 연상시키는 과격한 플레이로 상대를 압박하려고 했고 대한민국 선수들의 부상 위험이 크게 우려가 됐다. 성인 주요 대회에서는 VAR 시스템이 도입되어 선수의 작은 행동마저도 잡아내는 놀라운 시스템은 이번 대회에서 없었다. 그나마 있는 심판도 중국 국적으로 한국에 대한 악감정이 있는지 편파 판정을 하는 등 중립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 태국은 선수 능력 차이를 좁히기 위해 이러한 전략을 구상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러나 중국 심판과 무에타이 축구를 하는 태국을 상대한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은 10대1로 경기를 마무리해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시작 후 4분도 안 된 시간에 대한민국의 세트피스 상황에서 완벽한 크로스와 강민우 선수의 위치 선정으로 서로 약속한 완벽 그 자체의 세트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13분에는 태국의 프리킥 상황이었지만 키퍼가 조금만 나와도 손쉽게 잡을 수 있으며 태국 선수의 침투도 위협적이지 않아 쉽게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전반 15분에 태국의 득점이 나면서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갔었는데요. 하지만 선수들은 집중력을 잃지 않았고 20분에도 계속해서 위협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직후 22분에는 스루패스를 넘겨받아 진태호 선수가 상대의 페널티 박스까지 진입하며 슈팅하려던 순간 상대의 위험한 태클이 들어왔는데요. 중국 심판은 태클의 문제가 전혀 없다며 태국의 골킥을 선언하여 경기를 그대로 진행시키는 등 편파 판정이 난무했습니다. 진태호 선수 또한 심판의 판정에 어이없다는 표현을 통해 항의했는데요. 태국 선수들은 그 이후에도 반칙을 반복하며 잘못 없다는 듯 제스처를 했습니다. 32분에는 다시 상대의 페널티 박스에서 위험한 태클을 당했는데요. 상대 선수는 주먹을 불끈 쥐며 관객에게 어필하였습니다. 이마저도 중국 심판의 어이없는 판정으로 경기가 진행되었는데요. 자칫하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35분에는 또다시 발에 걸려 넘어지자 그제서야 중국 심판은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득점 확률이 높은 페널티 박스에서 위험한 태클에 대해서는 방관하던 심판이 넓은 필드에서는 주위 시선을 의식했는지 제대로 된 판정을 하고 있다는 태도로 임했습니다. 하지만 그 반칙으로 얻어낸 세트피스 상황에서 다시 득점을 하였는데요. 굳이 페널티킥이 아니어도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강하다는 것을 심판과 태국 그리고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해외에서도 이 경기를 두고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특히 중국 심판의 판정에 대해서 해외에서도 큰 반응을 보여서 소개해드립니다. 심판의 도움으로는 실력을 이길 수 없다. 한국팀이 잘한 경기이다. 끔찍한 심판이 경기를 망쳐놨다. 한국은 다른 수준의 팀이다. 태국 감독이 경기 전에 반드시 이기겠다고 했지만 실력이 부족했다. 전혀 다른 수준의 팀이다. 저 중국 심판 분명히 태국 승리에 돈 걸었다. 심판이 너무 편파적이다. 한국이 3개 정도의 패널은 얻었어야 했다. 재미있는 경기기는 하지만 VAR이 필요해 보인다. 적어도 2개의 PK는 주어졌어야 하고 태국 골키퍼는 퇴장당했어야 한다. 유럽 경기를 보면 저런 상황에서 당연히 퇴장이다. 중국 심판은 한국이 패배하기를 원한 거다.
한국 패널 2개와 태국 골키퍼 퇴장은 어디 간 건지 모르겠다. 해외 팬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판독 시스템이 17세 이하 대표팀 경기에서도 도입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번에도 중국 심판 때문에 편파 판정으로 인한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중국 국적의 심판이 배정되면서 한국의 경기력에 문제가 될 정도로 판정을 내렸습니다. 또 다른 반응은 공격은 너무 좋고 티키타카 플레이가 잘 되어서 상대에 충분히 위협적이지만 아직 수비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외 팬들은 지적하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17세 이하 대표팀 감독 또한 인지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심판으로 인하여 성인 이하 대표팀에서 자꾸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다음 상대의 전력을 파악하는 것을 포함하여 심판이 어떤 국적이냐에 따라서 상황 시뮬레이션을 구상해야 하는 어이없는 상황입니다. 피파에서는 공정한 심판의 배정과 국가와 개인 간의 감정이 판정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중립적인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에 대해서 심판 배정에 있어서 더욱 엄격하게 심사를 하여 공식 심판을 배정해야 한다는 것에 사람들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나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놀라운 성과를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고 있는 우리 한국 선수들이 기적의 뒷면에 오랜 시간 훈련해온 땀방울과 17세 이하 대표팀을 맡은 감독의 지능적인 지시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성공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심으로 고개 숙이며 다음 경기는 더욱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